전문의에게 직접 듣는 질병정보 닥터플러스입니다. 오늘은 한의사 박용환 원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용한 한의사 박용환 원장입니다.
네, 아 용한 한의사분이 오늘 오셨군요.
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주제로 이야기 함께 나눠볼까요?
네, 오늘은 지난 이천십이 년도에 가수 윤종신 씨가 어, 크론이라는 병을 투병한다는 사실을 말씀하시고서 많이들 알게 되셨죠.
아, 네.
크론이란 병과 그 다음에 그 그와 유사한 질병인 궤양성 대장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오늘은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는군요.
네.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 어, 두 가지 알아보려면 좀 급하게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크론병에 대해서 여쭤볼게요. 사실은 좀 생소하거든요.
네.
전에 한번 관심을 가졌던 병이긴 하지만은 어떤 질환인지부터 좀 설명을 들어볼까요?
네. 크론씨병 같은 경우에는 어, 입에서 항문까지를 전체를 소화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이 소화기 전체, 입, 식도, 그리고 위장, 소장, 대장, 항문까지 여기에 어, 소화기 내에 점막 속에 알 수 없는 염증이 계속해서 발생하는 그런 질환을 크론씨병이라고 그럽니다.
음. 아. 네. 그러니까 염증성 장 질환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이게 원인이 밝혀졌습니까?
아니요, 안타깝게도 어, 이 병의 자체가 어떤 식으로 일어나는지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아, 근데 제가 알기로는 크론병하고 흡연하고 좀 관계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흡연하고.
아, 네. 크론씨병 환자들 같은 경우에 흡연을 많이 할수록 훨씬 더 심해진다는 경향이 있고요.
음.
어, 모든 소화기 질환 자체가 사실 흡연과 관련이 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에서 소화기는 끊임없이 운동을 하고 혈액을 필요로 하는 장기지 않습니까?
네.
근데 흡연을 하게 되면 어, 혈액순환 자체가 굉장히 많이 막히게 되겠죠. 그래서 혈액을 끊임없이 요구하는 소화기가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이런 소화기 질환일 때에는 흡연이 굉장히 많이
악화 요인이 되는군요.
예, 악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아, 혹시 이런 흡연 말고 다른 또 요인들이 있습니까? 뭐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제가, 네, 제가 가장 어, 중점적으로 주안을 두는 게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네. 아, 네.
실제로 소화기가 어, 간단하게 우리가 위염만 하더라도 스트레스를 받고 식사를 하게 되면 위장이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들이 아, 순간적인 급성적인 스트레스일 경우에는 위장이 받지만 만성적인 스트레스 같은 경우에는 소장, 대장 이 깊은 곳까지 간단 말이에요.
음.
어, 그리고 우리 몸의 뇌라는 것이 장과 연관이 있다는 것은 이미 밝혀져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세로토닌이라는 어떤 행복 호르몬도 어, 장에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 몸에서 면역세포를 관장하는 기관이 바로 장입니다. 그래서 이 면역세포를 어, 스트레스를 받아서 면역세포에 이상을 주기 때문에 장벽 속에 어떤 이 장점막들이 문제가 생겨서 생기는 질환이 아닌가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니까요.
네, 맞습니다.
혹시 스트레스 말고 다른 위험 요소들도 있습니까?
어, 당연히 소화기 질환이기 때문에 어, 먹는 거라든지 음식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아, 식습관. 아.
어떤 것을 먹느냐, 그리고 어떤 식으로 먹느냐가 중요한데, 사실 크론씨병은 통계적으로 볼 때는 외국 서구인들, 서양 사람들이 더 많이 걸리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점점 더 많이 늘고 있죠.
네.
그 이유가 서구화된 식습관이라고 어, 보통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어, 서구화된 식습관 중에 대표적인 것이 햄버거라든지 콜라, 청량음료 같은, 그 다음에 밀가루 음식들이 굉장히 많아졌고요.
네. 아. 네.
육류 위주가 엄청나게 많아졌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습관들이 좀 문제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먹는 습관들도 굉장히 빨리빨리 먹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 습관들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안 그래도 이 주제 접하고 나서 기사를 좀 찾아봤는데 최근에 오 년 사이에 이십, 삼십 대 젊은 층 사이에서 이 크론병 환자가 급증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얼마 전에 조선일보 기사에 따르면 국회에 어, 새누리당 김재원 의원께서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자료를 분석해 보니까 어, 이십, 삼십 대 분들이 갑자기 사십 퍼센트나 크론씨병이 증가했다고 하거든요.
네. <gasps> 어.
그만큼이나 요즘 젊은이들의 식습관 문제가 조금 심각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쵸. 빨리 먹고 이제 뭐 햄버거 같은 패스트푸드 많이 먹고.
네, 네. 그리고 직장생활 하다 보니까 뭐 빨리 먹어야 되는 쉽게 먹을 거리가 좀 전에 말씀하신 그런 것들이니까.
그렇죠.
네.
아, 혹시 이게 크론병이 잘 발생하는 연령층이 따로 있어서 그런 건 아닐까요?
통계적으로 보면 한 실제로 십오에서 삼십오 세 사이라고 하는데요. 어, 통계가 사실 그때 많이 걸린다는 통계는 있긴 하지만 언제든지 올 수 있는 그런 질환입니다.
아. 그쵸.
네.
발생 연령층은 어쨌든 전 연령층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증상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일단 크론씨병이 어, 소화기 내에 염증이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어, 가장 큰 증상은 복통이 생기죠.
네.
어, 배 속에서 자꾸 아픈 이런 증상이 생기고, 그 다음에 어, 설사가 계속해서 유발됩니다.
복통. 네. 네.
장점막에서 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이런 설사가 계속해서 나타나고, 어, 때로 이 설사와 더불어서 염증성 반응 때문에 혈변을 많이 보게 됩니다.
아.
처음에 그냥 단순하게, 어, 제일 처음 생길 때는 과민성 대장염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슷하네요, 증상이.
네, 어, 뭔가 밥을 먹고 나면 속이 불편해지면서 화장실을 가야 되고, 화장실 가게 되면 설사를 자꾸 하니까 처음엔 과민성 대장염이 아닌가라고 방치를 해두고, 때때로 혈변이 나니까 아, 그냥 내가 조금 치질이 있나 보다라는 식으로만 생각을 하다가 나중에 이게 심해지게 되면 그때서야 이제 검사를 받는, 받아서 아시는 경우가 많죠.
네. 아. 음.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조금 방치하는 기간이 있게 되고요.
그러네요. 네.
그 다음에 이것과 더불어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치질, 치루 이런 질환들이 좀 겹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동반하게 되는 겁니까?
네네. 그리고 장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사람이 자연스럽게 미열이 좀 발생합니다.
아.
예, 열이 좀 발생하게 되고 염증이니까 당연히 좀 발생하겠죠.
네. 네.
그리고 먹은 것이 바로 설사로 없어지게 되니까 어, 사람이 자꾸 말라 들어가죠. 체중 감소가 일어납니다.
아. 살이 찔 수가 없겠네요.
네, 거의 이 병을 가지신 분들이 살이 찌는 경우가 없죠. 거의 많이 말라가지고 네, 문제이신 분들이 많죠.
<gasps> 그러면 음식을 먹자마자 바로 이렇게 증상이 나타나는 건가요? 뭐 복통이라든지 뭐 설사라든지.
어, 네, 음식을 먹자마자라는 것이 어, 모두 다 그렇진 않지만 대체로 그런 편이고요.
네.
그다음에 음식을 먹게 되면 자동적으로 우리 몸은 어, 소화기들이 전부 반사작용을 일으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저작작용만으로도 어, 소장, 대장이 움직이게 되고 움직이자마자 염증들이 반응을 하게 되면 거의 어, 변을 보러 가고 싶은 변이가 생기게 되죠.
아유, 이거 이 증상 때문에 사회생활하기가 참 불편하겠네요.
예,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실제로 내가 어떤 병이 있을 때 차라리 겉으로 나타나는 병이면 누군가 알아주기라도 하죠.
네. 맞아요.
근데 이것은 혼자 끙끙 앓게 되고 특히나 혈변을 보는 경우에 어, 여자분들이나 뭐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변을 보고 나서 변을 확인할 때마다 변기에 아, 네, 그렇게 돼 있을 때마다 요즘 용어로 멘탈 붕괴라고 그러죠.
네. 아우.
예, 굉장히 어, 내 건강에 자의식에 이 저하가 오기 때문에
멘붕이 오죠. 그쵸. 더 큰 병이 걸린 건 아닌지 또 걱정이 되고 스트레스도 장난이 아닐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음식 먹을 때마다 아니면 스트레스를 조금 받을 때마다 반응이 나타나니까 하루에 뭐 적게는 세 번 이상, 뭐 열두 번 이런 식으로 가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식당에 가면 화장실부터 확인을 해야 되고 또 어, 사람들과 대면하면서 음식 먹기도 힘들어지고 뭐 여러 가지 불편하죠.
아. 아. 그러네요. 근데 증상이 이게 크론병이 과민성 그 대장 증후군하고도 비슷하지만 오늘 같이 얘기로 하기로 한 궤양성 대장염하고도 증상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거의 비슷한데 궤양성 대장염 같은 경우에는 대장에 국한되어 있는 염증이 질환이고요.
네.
그다음에 크론씨병 같은 경우에는 소화기 전체에 염증이 퍼져 있는 질환이고 궤양성 대장염은 혈변이 조금 더 많은 편이고요.
아. 음.
아까 흡연에 대해서 물어보셨지 않습니까?
네.
재밌게도 이 통계적으로 어, 흡연을 하시던 분이 궤양성 대장염인 경우에 흡연을 하시던 분이 금연을 했을 때 오히려 더 어, 심해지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네.
이것은 네, 이것은 조금 왜 그런지는 아직 밝혀지진 않았지만 일단은 그 흡연에 대해서는 약간 상반된 견해가 있습니다.
금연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 크론씨병과 궤양성 대장염은 어, 부위에도 국한되지만 혈액 검사를 했을 때 그 표지자가 조금은 틀립니다.
아.
그런데 문제는 어, 제가 한의사니까 한의학적으로 우리가 밝혀본다면 어차피 장에 있는 문제고 이것이 혈액 검사를 해서 한의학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크론씨병과 궤양성 대장염이 약간은 차이가 있어서 치-, 치료법이 약간 틀리지만 어, 장에서 생긴 어떤 큰 문제의 카테고리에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치료법은 거의 유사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네네. 네. 그렇죠. 그렇군요.
근데 사실 내 몸이 아픈 것도 그렇지만 이게 내 아이에게 또 물려줄 만한 유전적인 특성이 있는 건 아닌가 또 걱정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통계적으로 본다면 대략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가족력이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어, 조사를 해보면 서양인들이 좀 더 많고 그 다음에 민족적인 영향도 조금 있고 하기 때문에 유전적인 영향이 있다고 보고는 있습니다.
아. 좀 있군요.
네.
아. 근데 이 크론병이 합병증 때문에 이제 평생 또 장애를 안고 가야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 합병증이라는 것이 크론병으로 인해서 생기는 그 동반 증상들이 조금 있는데요.
네.
어, 장협착증이라고 해서 어, 장 속에 염증이 생겨져 있으니까 이 염증들이 붙어가지고 협착이 생기겠죠.
아, 네.
그래서 자꾸 붙었다 떼졌다 하면서 염증이 더 유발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장 쪽의 염, 염증이 어, 더 심해져 가지고 천공이 생기거나 구멍이 뚫리거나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자꾸 출혈이 생기거나 장 자체에 문제가 생기고 어떤 경우에는 어, 부풀어 오르기도 합니다.
네네.
그래서 장 자체의 문제로 생겨가지고 어, 생기는 어떤 장 속의 문제가 있고요.
아. 음, 네네.
치루나 치질이 조금 더 심화되어서 좀 심각한 상태로 변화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어, 영양적인 불균형으로 인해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성장 자체가 지연되기도 하고요.
아.
그 다음에 영양 결핍이 걸리기도 하고요.
그렇군요.
네.
혹시 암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까?
네, 이런 병들이 어, 암과 백 퍼센트 유사하진 않지만 염증을 계속 방치해뒀을 경우에 암으로까지 발전하는 경향이 있다고 통계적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대장암 같은 그런 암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아, 이거 그러면 합병증이 생기는 건 치료를 제때 안 했을 때, 방치를 좀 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가장 처음의 증상은 내가 과민성 대장염이라고 생각했던 것처럼 단순히 과민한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네. 아.
근데 그것이 조금 더 발전되다 보니까 염증이 더 생기게 되고 염증이 더 퍼지게 되니까 증상이 더 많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것이 점점 더 발전되다 보니까 어, 혈변을 보는 경우도 생기고 변을 보러 가는 횟수도 많이 생기게 되고 더 발전되어서 염증이 뭔가 종양이 생기게 되면 음, 나쁜 길로까지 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아. 그럼 빨리 치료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생, 어, 몸의 장 속에 어떤 이상이 일어났을 때 처음에 소화제만 먹는 경우가 많으신데 처음에는 물론 누구나 다 병원을 바로 가진 않겠죠. 그리고 한의원에 오는 경우에도 증상을 방치하다가 병원에서 돌다가 여러 군데 치료를 해보시다가 결국 안 되셨을 때 한의원에 오는 경우가 많은 것처럼 처음에 어떤 증상이 일어났을 때 어, 아주 간단한 증상 같은 경우에 내가 스스로 치료, 치료를 해보려고 노력은 하시겠지만 조금만 이 증상이 어, 이상하다 싶을 경우에는 빨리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쵸. 최종적으로. 네. 어, 진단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네, 진단은 일 차적으로 병원에 가시게 되면 어, 혈액 검사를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제일 기본적으로 내시경을 하겠죠.
네. 네.
그 다음에 조직 검사를 할 거고요. 예, 좀 더 나아가서 씨티라든지 그 다음에 초음파라든지 같은 그, 그런 깊은 검사까지 해서 확진을 하게 됩니다.
음. 근데 사실 병원 가서 이렇게 진단을 받아볼 정도가 되면 어, 우리 환자들, 일반 사람들에게는 증상들이 있어야 또 병원을 찾아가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집에서 혹시 알 수 있는 그 체크리스트 같은 게 있습니까?
일 차적으로는 설사가 이상하게 자주 나온다.
네.
예, 과민성 대장염 치고는 조금 더 많은 방향으로 나온다. 예, 과민성 대장염은 일 차적으로는 방귀가 조금 잦은 거잖아요.
아. 아, 네.
내가 스트레스를 좀 받거나 신경을 쓰면 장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어, 방귀가 자꾸 나오거나, 어, 화장실을 가고 싶거나 하는 증상이 나타나는데, 그것 외에 조금 지나칠 정도로 설사가 많이 나는 경우, 그 다음에 복통이 함께 동반되는 경우가 많겠죠.
네.
그리고 혈변이 이상하게도 뭐 며칠씩 지속되는 경우, 그리고 그것과 동반해서 미열이 나는 경우, 어떤 경우에는 이, 이런 증상들 자체가 충수염, 우리가 맹장이라고 알려져 있는 충수염과 또 증상이 비슷합니다.
아. 아.
충수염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눌러본다든지 다리를 구부렸다 폈다든지 하는, 해서 감별하는 방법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체중이 계속 감소하겠죠. 그래서 잦은 설사, 복통, 혈변, 미열이 나면서 체중이 감소한다.
아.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 어, 조금 심각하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 빨리 검사를 받아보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그 다섯 가지 증상이 한꺼번에 나타나야 되는 겁니까?
거의 그런 세트로 나타나는 경향이 많죠.
아, 네.
이미 크론씨병으로 갔다는 것은 염증이 굉장히 많이 퍼져 있는 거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어, 거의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런 증상들이 세트로 묶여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럼 병원 가서는 이게 치료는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아, 네, 양방 쪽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스테로이드라는, 어, 치료제로 치료를 하면서 관찰하는 경우로 보고 있고요.
네.
어, 한의학에서는 면역계 치료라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어, 차-, 그 치료를 하려고 임하고 있는 편입니다.
음. 음, 그러면 뭐 침, 뜸, 뭐 한약까지 다 통합적으로.
네네. 요즘 한의원에서 많이 하는 그 치료 중에 하나가 해독이라는 치료죠.
네. 해독.
예, 우리 몸 속에 있는 노폐물, 독소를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빠져나갈 것인가.
아. 네.
예, 그렇게 하는 치료가 해독 치료고요. 그 다음에 이와 더불어서 면역 치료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
면역계들이 어떻게, 어, 원래의 정상 상태로 바꿀 것인가.
네.
이 면역이라는 것이 많으면 좋은 걸까요?
많으면 좋은 거 아닙니까? 적당히 있어야 되나요?
예, 뭐든지 과유불급이라고 그러죠.
아.
적당하게 있어야 좋은 겁니다. 면역이 너무 없으면 면역 저하가 일어나서, 어, 저하증으로 인한 병이 생기고요.
그렇죠.
지금, 어, 궤양성 대장염이나 이런 같은 경우에 크론씨병 같은 경우에는 면역 과잉이라고 일단 표현을 합니다.
아.
그래서 내 수-, 몸속에 있는 면역이 어떤 이유에 의해 가지고 갑자기 많이 쏟아져 나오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내 몸 자체를 오히려 공격하는 겁니다.
네.
장점막이 있는데 장점막에서 처음엔 나쁜 균들이 들어와 가지고 이 점막들이 막아내다가 어떤 이유로 인해서 장점막이 면역 과잉 반응이 일어나서 얘네들이 무너져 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나쁜, 어, 세포 나쁜 세균들이나 들어오지 말아야 될 것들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니까 면역이 엄청나게 많이 발생합니다.
아.
그러면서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네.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버리려고 하는 것이 한의학의 치료입니다.
아. 그러면 해독 치료와 면역 치료가 이루어진다.
네.
추가적으로 더 치료법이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사실 이 크론씨병과 궤양성 대장염 같은 경우에는 한의원의 치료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댁에서 가정관리입니다.
아, 그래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식습관, 그 다음에 스트레스 관리, 이 두 가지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가 굉장히 큰 주안점입니다.
네. 네. 아.
약이나 해독을 아무리 잘해도 내가 항상 가지고 있던 잘못된 식습관을 가지고 있으면 다시 재발을 하겠죠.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스트레스 성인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네.
어, 실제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장이 그대로 반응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스트레스 관리를 할 것인가, 이것도 또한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어, 한의원의 치료와 집에서 댁에서 하시는 가정관리가 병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것도 하나의 치료라고 보고 꼭 설명을 드립니다.
아. 사실 치료만 너무 이제 생각하고 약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거의 모든 질환들이 뭐 식습관, 생활 습관 때문에 유발되는 만큼 그것도 또 음, 개선을 해줘야 이게 확실히 나을 수가 있잖아요. 그럼 궁금한 점은 이게 완치는 가능한 겁니까?
이거 어, 이러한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불리는 이런 종류의 병들은 어, 지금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어, 이 자가 면역 질환에 분류되는 질환들은 완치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아.
예. 어느 정도 호전이 되면 그것이 유지되고 관리하는 그 기간 전체를 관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관해 기간이 오래 유지되도록 하게 하는 것이 목표이지 완치라는 개념 자체를 쓰지를 않습니다.
네.
네, 그래서 특히나 어느 정도 치료가 되어서 호전이 되었을 경우에는 반드시 유지할 수 있도록 마지막에는 가정에서 관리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군요. 음. 아, 관해.
네.
그러면 이 치료의 목표가 완치가 아니라 잘 관리해서 이 호전된 상태를 유지하는 거에 중점을 둬야겠군요.
유지. 네. 그것만으로도 어떻게 보면 환자 입장에서는 완치처럼 보이고 사시는 거죠.
아. 그쵸. 살 때 이제 문제가 없으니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혹시 이제 많은 환자분들을 또 보셨을 텐데 기억에 남는 사례가 있으신가요?
네. 네, 한 삼십 대 여성분이셨는데요.
네.
어, 이분이 이제 크론씨병을 앓고 역시나 어, 처음부터 한의원을 오지는 않으셨고, 어, 처음에는 본인께서 그냥 참고 사시다가 어, 병원을 여러 군데를 가시다가 거의 일 년이 지나서 한의원에 오셨습니다.
네.
어, 하시는 직업은 사람들을 당연히 대면하는 직장인이셨고, 근데 이런 미혼이셨습니다.
아.
근데 이 미혼인, 미혼인 직장인 분께서 어, 변을 볼 때마다, 그리고 하루에도 몇 번씩 설사를 하면서 화장실에 갈 때마다 말 그대로 빨간 이런 것을 보고 나오게 되니까 어, 마음이 어떤지 아시겠죠.
아, 그러네요.
예.
네.
그런 상태에서 이제 오게 되셨는데, 처음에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이 어, 한의원에 이게 될까?
라는 생각들을 하시고 오기 때문에 약간 조금 소개로 해서 와서 망정이지 약간 부정적인 어, 뉘앙스를 풍기면서 저하고 상담을 임하셨는데 굉장히 열심히 상담을 해드렸죠.
아. 네. 아. 네.
특히나 이제 먹는 식습관에 대해서 어, 아까 말씀께서 이제 병행이 돼야 되는 게 당연하다고 말씀들 하시지만 어, 생각보다 많은 환자분들이 실제로 운동을 할 시간이 없다고 생각을 해서 운동을 안 하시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채식이라든지 이런 식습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나는 그렇게 못해요.
아.
아니면 그렇게 하기 싫어요. 이런 식으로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저는 단호하게 말씀을 드리죠. 약만으로 치료는 못한다. 예, 본인께서 이것까지 다 실천하실 수 있으면 그때 치료를 해드리겠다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왜냐하면 이건 식습관이 거의 이제 직접적인 영향을 주니까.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당연히 해독 치료를 해드리고 다음에 어, 한약재를 가지고 면역 치료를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약침 중에서도 면역 약침을 이제 활용을 합니다.
네.
약침은 한약을 몸속에 혈자리에 투입을 해서 면역 기능을 조금 더 활성화시켜주는, 그리고 순환을 시켜주는 그런 어, 치료법이 있고요. 이런 치료를 해가지고 재미있게 이분이 한 달 뒤에 혈변이 그냥 멈춰버리는 겁니다.
아.
근데 이분이 왜 기억이 나냐면 어, 혈변이 멈추시고 예쁜 나왔을 때 사진을 찍어가지고 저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래 좀 기뻤는데 그 사진을 보여드릴 수도 없고 <laughs> 네.
아. 아, 네. 아, 인증샷을 또 보내주셨군요.
네, 네, 네.
이렇게 선생님 덕분에 좋아졌어요 하고.
네. 네, 여자분께서 얼마나 기뻤으면 일단 선생님께 살짝 보여주는 거라고, 네, 그렇게 하셨을까요?
<laughs> 아. 어쨌든 호전이 돼서 정말 다행이네요.
네, 그리고 아주 오랜 치료 기간 끝에 어, 굉장히 많이 이제 과민성 대장염 증상, 내가 조금 신경 쓰면 장이 움직이는 그런 증상으로까지는 치료는 해서 어, 유지를 잘 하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이제 식습관, 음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을 하시는데 혹시 피해야 할 음식 혹은 추천해 주실 음식이 따로 있으신 건가요?
네. 어, 과민성 대장염이나 이 장 쪽에 문제가 생기신 분들은 내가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문제가 생기는지 사실 본인들이 대부분 다 알고 있습니다.
네. 아.
밀가루 음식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지, 유제품 때문에 생기는지, 아니면 어떤 음식 때문에, 예를 들면 돼지고기 때문인지 이런 것도 다 알고 계시거든요.
네. 네. 네.
찾아내서 무조건 그 음식은 피해 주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어, 대부분 보면은 일단 염증이 왜 생기는지 한의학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염증은 차가운 곳에 생깁니다.
네.
장이 차가워졌다는 거죠. 여기가 왜 차가워졌을까요?
찬 음식을 많이 먹어서?
그렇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찬 음식을 많이 먹었습니다.
네.
찬 음식은 요즘, 요즘 팥빙수 많이 드시죠? 많이 드셨죠?
더워서요. 네.
네.
예, 팥빙수라든지 요즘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냉동식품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졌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식습관에 대해서 제가 지도를 할 때 한마디로 조선시대처럼 사십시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당시에는 냉장고가 없었고요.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차가운 음식을 먹을 일이 드물었고요.
네.
튀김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어, 제한적으로 먹었습니다. 그래서 된장이라든지 어, 채소 위주의 그런 식습관처럼 일단은 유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장이 차가워지는 이유는 아래가 차가워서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위쪽으로 뜨거워지면 아래가 상대적으로 차지겠죠.
네.
뜨거워지는 것은 스트레스 때문이죠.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열받아서.
아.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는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찬 음식을 피해야 하는 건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에 대해서 그 앓는 분들에게 전반적으로 어, 필요한 그런 사항들인데 개인마다 또 이런 증상들을 유발하는 음식들이 있을 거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거는 개인 상태에 따라서 피해야 할 음식들이 또 다를 수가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아.
예, 그분들이 사실은 먹어가면서 체크를 하는 게 맞고요.
아.
드셔가시면서 어떤 음식이 조금 더 심하게 유발되더라 하는 음식들이 본인이 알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상당 부분, 상당 기간 동안 앓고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런 음식들은 체크를 반드시 하셔가지고 이 음식들은 무조건 피해 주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문제는 뭐냐면 대부분이 그것을 즐기는 음식이었다는 거죠.
그렇죠.
네.
자주 먹는.
예, 어, 제가 상담을 했을 때 특히 그 동양인들 같은 경우에는 유당이 그 섭취가 잘 안 되죠. 그래서 유제품, 우유나 유제품들이 사실 어, 장 쪽에 문제를 일으키는, 일으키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유제품을 반드시 끊으라고 말씀을 드리죠.
근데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 환자가 섬유질 섭취하는 건 안 좋다고 또 제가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네, 일부는 맞습니다. 대략 이십 퍼센트의 정도의 환자들에서, 심각한 환자들에서 아까 합병증이라고 말씀드린 장협착증이 생기는 경우에 어, 변이 갑자기 섬유질이나 식이섬유는 변을 빨리 뭉쳐서 빨리 내보내는 기능을 하거든요.
아.
그러는데 장협착증이 있는데 이 부분을 자꾸, 어, 변을 너무 많이 이제 소통을 시키게 되면 여기가 상대적으로 충격을 많이 받겠죠.
아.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염증이 더 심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만 제한을 하고요. 나머지 경우에는 적절하게 식이섬유는 섭취해 주셔야 됩니다.
네.
어, 식이섬유 자체가 평소에 사실은 식이섬유를 안 드시던 분들이라 식이섬유에 적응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또 제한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적절하게 식이섬유를 섭취해 주셔야 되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사례의 여자분들 같-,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채식 위주로 제가 지도를 했거든요.
네.
어, 그래서 식이섬유 자체를 완벽하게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음, 어떤 사람이 어떤 경우에 식이섬유나 채소를 많이 섭취해야 되는지, 아니면 조금 제한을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현미 같은 경우에도 현미만 처음부터 쓰게 되면 오 분 도미만 쓰게 되면 굉장히 부담스럽단 말이죠.
아. 네.
그래서 어, 십일 분도가 보통 백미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칠 분 도미 정도에서 훈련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어, 식이섬유라든지 다른 것에 적응을 할 수 있도록 어, 훈련을 해나가면 됩니다.
음. 음. 근데 이렇게 섬유질 섭취하는 건 안 좋다 하면 무조건 또 그 환자분들은 섬유질을 안 드시거든요.
네.
이게 개인마다 그렇게 차이가 있다면 치료법이나 이런 것도 개인마다 좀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한약 같은 경우에, 약재 같은 경우에도 어, 크론씨병이나 궤양성 대장염에 어떤 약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고요.
네.
어, 예를 들면 진행자님이나 어, 피디님 같은 경우에 똑같은 크론씨병이 걸린다 하더라도 이분의 생활 습관과 이분의 어, 기질적인 특성, 그걸 체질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이분의 생활 습관과 이런 것이 다 틀리기 때문에 어, 약재가 나중에는 선별이 다 틀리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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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어, 일 차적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장이 차지기 때문에 여기를 따뜻하게 해주는 약재들은 보편적으로 들어가겠죠.
네네.
그러면 어, 댁에서 드실 만한 것 중에 제가 추천을 해드린다면 생강 같은 것을 자주 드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그렇지만 그것도 어, 경우를 봐가면서 이 사람의 상태를 봐가면서 조절을 해야지 함부로 생강을 막 벌컥벌컥 들이키시는 건 안 되고요.
네. 아.
약재 중에서 회향이라는 약재가 있습니다.
네.
보통은 그 향신료로 쓰이기도 하는데요. 이 회향 자체가 좀 따뜻한 약재고요. 염증을 없애주는 약재가 들어가야 되겠죠. 예를 들면 황금이나 황련 같은 약재들이 염증을 좀 없애줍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위쪽으로 열이 뜰 때 이 스트레스를 좀 완화시켜주는 약재가 있으면 이분들께 훨씬 도움이 되겠죠.
음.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는 약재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많이 추천드리는 것 중에 시호라는 약재가 있습니다. 예, 이 약재가 우리 몸속 특히 지금 현대 사회인들의 어, 스트레스가 많을 때 막 이리 해야 될까 저리 해야 될까 직장을 옮겨야 될까 그만둬야 될까 뭐 이런 것들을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 아.
그런 것들을 잡아주는 약재가 있습니다. 그런 약재들을 잘 배합을 하고 이 사람의 특성에 따라서 어, 다른 약재들을 배합을 해서 어, 약을 처방을 하죠. 그러면 이분의 면역계 상태가 많이 좋아지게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쨌든 모두에게 맞는 일반적인 치료법보다는 이거는 개인별로 치료법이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기 판단보다 좀 전문의와 상담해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알겠습니다. 치료법은 치료법이고 그리고 예방법도 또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안 여쭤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예방 같은 경우에 일 차적으로 식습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어, 어떤 것을 먹느냐라고 물으는 것보다 어떤 것을 먹으면 좋아질까요? 라고 묻는 것보다는 어떤 것을 안 먹어야 되는지를 먼저 생각을 하시고, 해독에서의 가장 첫 번째는 내 몸에 안 좋은 것이 들어온 것을 밀어내버리는 것이 해독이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식습관에서 내가 먹으면 안 되는 것들을 먼저 먹지 마십시오. 어, 먹어서 반응이 일어나거나 먹어서 염증이 일어나거나, 특히 아까 말씀드린 튀김이라든지 아, 찬 음식, 그리고 유제품, 어, 청량음료, 이런 과자, 뭐 식품 첨가물, 어, 특히 염증이니까 당연히 어, 술 같은 경우에도 음주도 굉장히 엄격하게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어, 식습관이 먼저 서구화되어 있지 않은지, 내가 너무 지나치게 육식을 많이 하고 있진 않은지, 그 다음에 육식은 좀 많이 한다 손 치더라도 채식을 너무 멀리하고 있는지를 먼저 생각해 보시고, 장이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을 때에는 빨리 체크를 하셔가지고 식습관을 되돌아보시고 장을 편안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스트레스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트레스가 많이 받았을 경우에 이것을 어떻게 풀어나갈지를 생각을 하시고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께 운동을 꼭 권합니다. 재밌는 게 이런 장질환이 있다 하더라도 평소에 운동을 해서 근력이 키워지신 분들은 조금 더 빨리 치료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이하게 관리하시는 김에 운동과 함께 하게 되면 조금 더 스트레스 관리도 되고 근력도 키워지게 되겠죠. 예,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를 평소에 좀 하도록 어, 당부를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닥터플러스에서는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치료 잘 받는 것만큼이나 자기 관리를 얼마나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두 모두 완치되는 그날까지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한의사 박용환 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